안녕하십니까. 공맹임 채널의 송권입니다. 리오프닝이란 코로나19 사태로 위축됐던 경제활동이 재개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국내에서는 이미 마스크 착용 의무도 거의 사라지고 일부 장소를 제외하고는 거의 이전과 같은 생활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2023년 들어서는 reopening에 대한 세계 이목이 중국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영국 투자은행 스탠다드 차타드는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이 폐기되고 reopening이 원만하게 진행된다면 올해 5.8% 성장 가능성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중국 국가통계국에 따르면 중국의 1분기 국내 총생산은 전년 동기 대비 4.5% 증가하였는데요. 중국의 분기별 성장률이 4% 이상을 기록한 것은 지난해 1분기 이후 1년 만입니다. 1분기 소매 판매도 5.8% 증가하였고 특히 3월 한 달간의 소매 판매가 10.6%로 두 자릿수 증가를 기록했습니다. 물론 중국의 통계를 있는 그대로 믿을 수는 없지만 적어도 올해 초 위드 코로나 정책이 시작된 이후 관망하던 소비 심리가 3월을 기점으로 본격적으로 되살아나고 있다는 것은 사실인 것으로 분석될 수 있습니다. 이런 중국의 리오프닝 상황을 이끄는 요인은 두 가지인데요. 소비와 투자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중국의 리오프닝 영향으로 최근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중국 소비와 관련된 대표 종목으로는 화장품주들이 있는데요. 코스맥스, 아모레G, 에이블씨엔씨, 그리고 기타 소비주로는 휠라홀딩스, F&F홀딩스, 신세계 등이 있습니다. 투자 관련 대표 종목들로는 철강주들이 있습니다. 풍산, 동국제강, POSCO홀딩스, KG스틸, 그리고 중장비 업체인 현대두산 인프라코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중국의 상황 변화에 지나친 기대감은 자칫 위험할 수도 있는데요. 중국의 reopening이 대중 수출 등 우리나라 경기 회복에 미치는 영향은 아직 미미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한국은행 조사국 국제무역팀과 중국경제팀은 17일 발표한 중국 reopening의 국내 경제 파급 영향 점검 보고서에서 중국 경제는 리오프닝 이후 서비스 소비와 투자 등 내수를 중심으로 회복되고 있으나 대외 파급 영향을 보여주는 수출입은 상대적으로 부진한 상황이라며 우리나라의 대중 수출의 reopening의 효과가 아직 뚜렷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은이 중국 성장의 영향을 추산한 결과 중국 성장률이 서비스업 위주로 1% 오를 경우 한국 성장률 개선폭은 0.08%에 그쳤으며 제조업 위주로 1% 높아졌을 때 우리나라 성장률이 0.11% 상승하여 비교적 그 파급 효과는 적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우리나라가 제조업 IT 비중이 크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관광객 회복도 중국 정부의 한국에 대한 단체 관광 불허와 항공편 부족 등으로 더딘 상황입니다. 임근영 한은 국제무역팀장은 대중수출은 올해 하반기로 갈수록 IT 경기 부진 완화와 중국 내 재고 조정 등으로 점차 회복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들을 종합하여 보면 중국의 리오프닝으로 우리에게도 온기가 흐르는 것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기대감으로 무분별한 과열 양상에 동참하는 것은 아직 세계 금융이 불안정한 상황에서 절대 금물이며 모든 투자가 그렇듯이 적절한 타이밍을 기다리는 것이 최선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쉽지는 않은 것은 알지만 기다리는 것도 투자다라는 말을 항상 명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3분 증권가 소식이었습니다.